시작하세요.
지금부터 한국GM 노동조합 전현직 간부 및 대의원들의 유길종 부평을 국회의원 예비후보 지지하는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낭독은 11대, 15대 전 위원장이신 이용구 동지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리는 부평 소재 한국GM에서 청춘을 바쳐 근무하며 15,000여 노동자들의 권익을 대변해온 노동조합의 간부 및 대의원들이다. 다가오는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와 함께 평생 동고동락하며 노동자 권익 실현에 앞장섰던 유길종 전 사무노조 위원장 동지를 지지하는 우리의 입장을 밝히고자 한다. 지금 우리를 둘러싼 현실은 엄중하다. 윤석열 정부는 자신들이 약속한 공정과 정의의 잣대마저 내팽개치고 오직 검찰을 앞세운 무단 통치로 자기들 멋대로 국정을 운영하며 세계적으로 주목받던 한국을 국제적 밑바닥 수준으로 추락시키고 있다. 또한 거부권만을 앞세우며 국회와 국민주권을 무시하고 무책임, 무능력한 국정 운영을 하고 있다. 민생경제 파탄, 언론장악, 외교 실패, 전쟁 위험 증가 등 국민의 삶이 온통 위기 속에 빠져들고 있다. 이런 가운데 한국GM의 상황도 결코 만만치 않다. 오랜 기간 글로벌 GM의 한국 공장 축소 정책, 장기 발전 전략과 투자 의지 부재로 회사의 미래와 조합원들의 미래가 불안정한 상태에 처해 있다. 다행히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인한 수출 호조와 일시적 흑자를 확대하고 장기 발전으로 안정시켜야 할 중요한 시기이다.
그러기에 유길종은 현 시기에 부평을 선거구에서 최적화된 준비된 후보라고 강력히 추천할 수 있다. 지금껏 부평을은 민주당 홍영표 의원이 14년간 4선을 하였지만 한국GM 성원들은 많은 실망을 느끼고 있는 현실이다. 작년 말 새로 출범한 28대 안규백 집행부는 홍영표 의원은 대우차 용적 공팔이 그만하라는 성명까지 발표하며 불신을 공식 표명하였다. 이제 부평지역과 한국GM의 새로운 미래를 책임있게 끼워줄 새 일꾼 대변자가 필요하다. 우리는 그에 걸맞는 최적임자가 바로 유길종 전 위원장이라고 생각한다. 부평과의 인연 40년, 대우차 한국GM 근무 33년, 사무노조 대표 9년 등 탄탄한 지역 기반으로 부평 발전과 한국GM 발전, 장기 발전에 큰 역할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다. 유럽과 북미 등 자동차 산업, 글로벌 활동 경험, 민주당 정책위원장, 국가대책위원회 활동 등 국제적 안목과 정당 정책 역량을 쌓아와 국회에서 노동자 서민들의 목소리를 잘 대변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길종이 부평 지역 주민들과 한국GM 식구들에게 줄 수 있는 정치인으로서의 장점은 다음과 같다. 고교, 대학 시절부터 역사의식을 가지고 민주주의, 노동자 서민 권익을 위해 내변의 옥고를 치르며 평생 싸워왔기에 윤석열 정권에 맞서 가장 잘 싸워줄 수 있는 사람이다. 노동자의 권익과 복지를 위해 쌓아온 경험과 신념을 바탕으로 국회에서 노동자, 서민의 목소리를 대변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다. 독일 산별노조와 4차 산업혁명, 서구민주주의 체제를 공부한 배경을 활용하여 현대사회와 다양한 문제에 대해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다. 오랜 한국GM의 근무와 위원장 리더십, 부평지역 활동으로 지역 정치인으로서의 지역적 발전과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일할 사람이다. 지난 대통령 선거 당내 경선 본선 계양을 보궐선거에서 선대본부장 등을 맡아 이재명 대표의 정책과 비전에 대해 잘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중심인물로서의 의정과 국정운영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부평을에 최적화되고 준비된 정치인 유길종이 국회에 진출하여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해 도울 것이다. 1980년 서울의 봄 숨은 주역인 유길종과 함께 2024년 부평의 새봄을 열 것이다. 그래서 민주주의 회복, 부평의 변화 발전, 한국GM의 장기 발전을 함께 이루어 나갈 것이다. 한국GM 노동 형제들과 부평 주민들의 동참과 뜨거운 지지를 부탁드린다. 2024년 2월 18일 유길종 부평을 예비후보를 지지하는 한국GM 노동조합 전 현직 간부 및 대의원 서명자 일동.
자, 이상으로 저희 전현직 노동조합 간부 41명은 유길종 후보 지지선언을 이렇게 마칩니다. 감사합니다.